술 냄새. 와. 언니.
아, 속 아파.
저 정도면 언니 기억이 잃을 정도 아니에요?
아, 토하고 잔 거.
<laughs> 토할 정도로 막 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혹시 속으로 나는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을 <laughs> 잠깐이라도 했니 안 했니?
많이.
아, 사람 새끼 아니야. 아, 미친년이다. 저 혼자 저렇게 처먹은 거야? 야. 미친 냄새 맡아볼래?
어.
왜? 도저히 나갈 수가 없어서 민지와 원만하게 합의를 하였습니다. 중국집을 시킬까 합니다 지금. 민지씨 어제 양아치처럼 카메라 끄자마자 아 언니 어제 저도 사실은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죽을 것 같습니다. 예? 카메라 있을 때는 지는 조신한 척 하다가 카메라 딱 끄자마자 어? 야 너도 술 잘 먹고 개차반이잖아.
네.
근데 왜? 왜 나만? 야 똑같은 끼리 한다잉? 똑같은 그 끼리 해. 조용히 접수되었고요. 진짜 씨뻘 같다 얼굴.
언니.
야 눈도 팅팅 부었구나. 어제 한 캔만 먹어야지 했던 게 한 캔만 더 먹을까? 한 캔 더 먹을까? 양주까지 깔리긴 했.
근데 그거 알죠? 집에서 술 모자라면 <laughs> 자동으로 양주 가게 돼 있어요. <laughs>
아 국룰이야. <laughs> 그치? 술이 부족하니.
음료수가 없을 때 가끔 물을 타 먹습니다.
야 나도 어제 사이다 먹고 양주에 그 얼음이랑 물 타서 먹었어. 아까 봤는데 샀더라고. 화가 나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탄산수가 없는 거야. <gasps> 나 11시부터 바짝 딱 3시까지 딱 먹고 잤어.
시간 너 혼자서 어떻게 4시간이 넘어?
전화통화 계속한 것 같은데? 술 취하면 그렇게 또 전화를 한다. 외로워가지고.
아, 뭐 보면서 안 먹어요, 언니? 혼자 술 먹을 때?
아예 다 꺼. 언니 내 목소리만 듣고 싶어.
아, 고독을 그냥 즐기는.
아니 말하고 싶어 더.
아.
<laughs> 그래 전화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나의 대화에 집중하고 싶은 거지 그냥.
아.
그래서 그냥 이렇게 통화하는 거지. 어제 어떻게 통화하고 누구랑 그렇게 통화했냐 어제? 짬뽕. 아, 야 폭폭 내려간다 진짜. 폭. 우리는 여지껏 가식적인 해장 방송을 했던 것 같아. 이게 진짜 해장 아니에요 지금. 민지는 짜장이니 짬뽕이니?
예전엔 짬뽕이었는데 요샌 짜장이 뭔가 더 맛있어요.
응. 야, 너 늙었다.
언니는요?
나도 어렸을 땐 짬뽕이었는데 이젠 짜장.
네. 그게 진짜 있나 봐요.
입맛이 변하지. 부먹은 아닌데 찍먹인데 눅눅한 찍먹?
아, 담가 먹는.
아.
얼마 전에 그 생각한 게 무슨 음식 좋아해라, 무슨 영화가 인생 영화야? 이건 많이 묻잖아. 할 말이 없어. 난 뭐였지? 이 생각 들던데?
제가 딱 2년 전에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제 친구가 뭘 좋아하는지는 알겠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어느 순간에는 슬퍼지는 거예요. 왜 나는 나에 대해서 모를까? 1, 2년은 그냥 저한테 집중해서.
너 왜 이렇게 빨리 왔니? 난 이제 왔는데. 기분 나쁘네 지금 또.
<laughs> 아니 표정이.
야, 뭐냐? 나는 터득하고 터득해서 알아낸 거를. <laughs> 너는 뭔데 지금 25살 나보다 12년이나 빨리 지금. 어? 뭐냐? 알지? 술 진짜 많이 먹으면 다음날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거 알지? 하루 왼종일. 원래 해장 때문에 살찐다 하잖아. 술을 좀 줄이긴 했어. 초반보다.
그때는 일주일 거의 진짜 매일 드셨잖아요.
응, 약속이 너무 많았는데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자전거도 좀 타고. 내가 항상 혼술에 겁나 빠졌었거든. 질려서 혼자 맥주 먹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.
음.
맨날 사람들이랑 놀다가 혼자 먹는 또 그 맛이 있어. 주변에서 그런 거야. 혼술이란 건 가볍게 한두 개를 먹는 거지. 너처럼 대여섯 개를 퍼마시고 여기서 꼬꾸리고 자는 게 혼술이 아니다. 기분 좋게 알딸딸하는 거지. 꽐라가 될 때까지 먹는 건 아니라고.
음.
근데 막 혼술이잖아. 누구한테 배워? 혼자 배웠잖아. 잘못 배운 거야 나는. <laughs> 내가 나한테 잘못 배운 거야. 몰랐어. 다 그런 줄 알았어. 근데 아니더라고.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. 그래서 줄이고 끊었어. 6개월 넘게 만에 한 것 같아. 오랜만에. 그러니까 꽐라가 될 때까지. 하이볼 먹으려고 시킨 탄산수가 하지만 해장할 때 이렇게 왔습니다. 야, 또 꼬레 하이볼이라고 유자로 샀잖아.
와.
맛있게 먹으려고 또. 여러분 신나게 해장을 했습니다. 이제 속이 좀 풀리고 해장이니까 얼굴 좀 돌아온 것 같기도 하고.
발음도 좀 돌아왔어요.
돌아왔어? 아까 엉망이었어? <laughs> 제정신이 아니니까. 해장을 하면 술이 안 깨. 하루 왼종일. 여러 가지 있잖아. 뭐 누구는 술똥을 싼다. 난 무조건 밥 먹으면 술이 깨더라고.
아.
지금 그래서 술이 깼어.
한 잔.
한잔해? 그래, 한잔하자. 왜냐면 탄산수가 왔으니까. 자, 탄산수. 있으면 레몬 넣으시면 좋은데 없으면 레몬즙. 멀쩡할 때는 일단 레몬즙을 넣고요. 네. 취해 갈 때는 안 넣고 그냥 이게 탄산수인지 이게 양주인지 그냥 쑤셔 먹습니다. 얼음을 해장을 했으니까 다시 또 한잔 해볼게요. 야, 유자 넣으니까 맛있다. 술 먹고 일어나서 밥 먹다가 또 술 처먹고 또 자겠지? 어? 지금 1시 16분이고요. 12시에 일어났고요. <laughs> 짠!
어때?
오.
깔끔하지? 음료수 같아.
계속 들어가겠는데요.
계속 들어가지. 민지야, 걱정 마. 양주 2병 더 있어. <laughs> 오늘이 11월 27일인데 저거를 까는 날 내가 영상을 찍어 놓을게. 며칠 뒤에 다 없어지는지. <laughs> 세빙이고요. 아직 뜨지 않았고요. 제가 이걸 처음 뜯는 날 날짜를 기록을 해놓고요. 며칠 날 이게 다 사라지는지.
먹을 때마다 네임펜으로 한번. 아, 정신이 없어서 끄을 힘도 없을 수도 있고.
<laughs> 아프니? 나 아프니? 야, 진짜. 이거 근데 그만 먹지, 솔직히. 저기 근데 또 있어. 저기 진빔 또 있어. 저기 증류주도 있고 칵테일도 있고 복분자도 있고 저것도 있어. 중국도 다 있어. 지금 우리 집에 없는 거 딱 하나밖에 없어.
남자?
야! 술 얘기하는데 남자 그건 당연히 없는 거고, 맥주는 없어. 어제 다 먹어서. <laughs> 근데 소주부터 다 있어. 맥주만 없어. 난 맥주 킬러 했다. 남자는 인기 많아. 민지야.
어디요?
어디? 새끼야. 들려? 안 들리게 얘기해? 오늘 드디어 이 양주를 깝니다. 오늘의 날짜는요, 12월 1일. 과연 이 1.5리터의 양주가 언제 끝이 날 것인지 한번 지켜봐 주시겠어요? 오늘 끝날 수도 있어요. <laughs> 12월 1일 오픈. 우리 민지가 눈금으로 표시하랬어. <laughs> 얼마까지 먹는지. 그러니까 아니지, 지금 따야죠 이제.
그럼 눈금 표시하세요. 아니, 처음 시작 스타트를.
아, 스타트를.
예.
저기요. 좋았어요. 자, 여기입니다. 네. 그리고 보이는 데서 오픈식까지 딱 할게요.
와우. 와우.
와, 알코올! <laughs>